엄마한테 체조 알려줘봐.
언니가 먼저.
어, 해봐. 그리고 또 어떤, 어, 그, 그 체조 배우고, 또, 또, 그, 그런 것도 했어? 또.
그치?
그럼 뭐 하는 거야?
이거 허리 돌리기.
아, 허리 돌리기? 그건, 그건 뭐야?
이거?
응.
이거 발 돌리기.
아,
둘, 둘, 두, 두, 엄마, 내 이거 한번 찍어줘.
응.